개념어 구강 들어갑니다. 어, 무군, 아, 군산 무군장 가서, 자, 구체적인 지명이 있죠. 구체적 지명. 이런 지명이 있으면 보통 사실성, 정말 이 시가 어떤 특정 사실을 바탕으로 쓰고 있다라는 느낌을 줘요. 그래서 사실성을 좀 높여준다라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걸 뭐 토속적인 지명, 토속적인 느낌을 준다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토속적이다. 근데 토속이 약간 시골스러운 느낌이 있어야 돼요. 토속, 그 다음에 향토적, 뭐 이런 거. 향토성. 그래서 군산이라는 지역이 있나 봐요. 그 지명의 시장터. 어, 이런 시장터에서 팔고 오는 선제리 아낙네들. 그러니까 힘없는 그냥 민중이에요. 민중들. 팔다 못해 파장머리, 파장떠리로 넘기고, 그러니까 제값을, 제 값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넘기고 오는 아낙네들. 시오리길 한밤중이니 십리길, 아, 먼 거리를 가야 되겠네요. 먼 거리. 근데 이 글 속에서 이 거리는 이 아낙네들에게 닥친 고난과 시련이겠죠. 더 가야지. 빈 강줄이야 가볍지만 빈 배, 요기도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못했대요. 먹지 못하고 요기도 못하고 오죽이나 가벼울까. 별표 칠게요. 자주 나올 겁니다. 반어법입니다. 얼마나 무거울까? 그러니까 속뜻은, 속뜻은 얼마나, 얼마나 오죽이나 무거울까? 왜냐하면 지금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빈배 요기도 못하고 오죽이나 무거울까? 그래도 이 고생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못난 백성. 자, 여기서 못나다라는 건 실질적으로 화자가 이 아낙네들을 못났다라고 욕한 게 아니에요. 욕한 게 아닙니다. 이것도 반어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왜 못난 백성, 못난 아낙네라고 얘기를 했냐면, 음, 일단 속상한 거죠. 그러니까 화자는, 화자가 이들의 삶이, 이 민중의 삶이, 민중의 고달픔, 고달픔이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연모. 그래서 참 대단한, 좀 불쌍한, 불쌍한 백성, 이런 의미일 거 아니에요. 불쌍한 백성, 불쌍한 아낙네들끼리, 끼리끼리 나누는 고생이라. 자, 여기서 동질감이라고 할게요. 나눈대요. 동질감 또는 연대의식, 함께 나눈대요. 얼마나 의 좋은 한 세상이 더냐. 그죠? 이거 설이죠.
이 서리는 물어본 게 아닙니다. 강조죠. 자, 요 정도 내용을 조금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좀 더 집중해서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반어법. 반어법. 여태까지 봤던 반어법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그 많이 봐왔던 예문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화자의 위치. 자, 여기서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죠? 화자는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화자. 제가 이제 좀 말을 할게요. 왜 제가 화자의 위치를 자꾸 찾으라고 하냐면, 시는 크게 나누면 화자의 생각이 중심인 화자 중심의 시가 있고요. 대상 중심의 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를 읽을 때 이 시가 화자 중심의 시인가 대상 중심의 시인가를 꼭 구분하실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선택지에서 선택지, 선지에서는 화자는, 화자는 또는 대상은 이런 선지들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정말 화자가 이 일을 했는지 대상이 이 일을 했는지 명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체 바꾸기라고 일명 칭하는데, 주체를 바꾸기. 알고 봤더니 화자는 뭐뭐 했다라고 말을 했지만 실제로는 화자가 드러나 있지 않아요. 그러면 화자가 뭐뭐 했다는 말은 틀린 말이죠. 마찬가지로 화자 중심의 시예요. 근데 선택지가 대상은 뭐뭐뭐뭐하다. 그럼 틀린 말이죠. 대상 중심의 시가 아니라 화자 중심의 시라면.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시를 좀 크게 크게 볼 줄 아는 시야가 좀 넓어진다면 화자 중심의 시와 대상 중심의 시를 나눌 줄 아셔야 되고, 선지 속에서도 화자를 묻고 있는 건지 대상을 묻고 있는 건지 그 주체에 집중하실 줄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이 글 속에서 제일 중요한 제가 조언드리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화자의 위치를 왜 찾아야 되는가? 단순히 시험 속에 표면에 드러나는 화자, 표면에 드러나 있지 않은 화자, 이걸 구분하는 의도도 있지만 선지 속에 나타난 화자 중심의 시와 대상 중심의 시를 구별할 줄 아느냐를 묻는 선지들도 꽤 많이 나오거든요. 반드시 기억해 주셨다가 적용해 보세요. 이상입니다.